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평안을 바라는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제 있었던 큰 시험을 이겨낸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건을 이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충돌은 없었으나 느헤미야는 방해꾼으로 인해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위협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언제든지 위협할 수 있는 방해꾼에 대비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하였는데요. 십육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성을 열심히 짓고 자신의 흙무더기를 옮기는 게 주 임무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이제 한 손으로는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착용해야 했습니다. 어느 손, 어느 손이 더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이었을까요? 성을 짓는 것이 본래 목적대로 중요한 것이었을까요? 마음을 무너뜨리는 위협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었을까요? 사실 둘 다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성을 건축하는 것만큼이나 무너진 마음을 담대히 세우는 것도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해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한 가지에 몰두하고 싶은데 예상치 못하게 일이 발생할 때가 있고 심지어 그게 중요할 때가 있죠. 나의 믿음을 세우는 것만큼이나 나의 가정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고 나의 직장에서의 책임을 다하는 것만큼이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간다는 책임의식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 가는 것을 시간 낭비라고 봅니다. 이리도 바쁜 시대에 차라리 쉬지 뭐하러 또 교회 가서 교회를 위해 그렇게 열심히 이것저것 하느냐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느냐고 하지요. 그러나 내가 아무리 직장에서 큰 프로젝트를 맡고 있어도 가족들이 위기에 처하게 되면 잠시 양해를 구하는 한이 있어, 있더라도 가족들을 돌보러 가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가정과 나의 일터와 목표를 위해 살다가도 가정의 신앙과 나의 믿음을 동시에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피곤하고 힘든데 무슨 교회까지 가느냐라기보다는 지치고 여유 없는 삶의 의미와 가치를 재정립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보시길 권합니다. 식사 시간에도 바쁜 일과 시간에도 가정에서도 기도하는 시간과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공동체원들과 교제하는 시간은 이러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현재 있는 곳에서 다른 곳으로 채울 수 없는 것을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며 말씀을 통해 깨달으며 채워보시길 권합니다. 느헤미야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당부하는데요. 십구에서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예루살렘 공사 지역은 제법 넓었습니다. 이에 따라 느헤미야는 자신의 주변에 나팔 부는 사람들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나팔 소리를 듣고 언제든지 달려와 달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건설 현장에 가보면 여전히 육체의 힘에 기반을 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열심히 건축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나팔 소리에 따라 언제든지 달려와야 하는 일까지 맡게 된, 것, 된 것입니다. 또한 이들의 노동시간은 하루의 절반이나 쏟을 만큼 길었습니다. 이십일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이들은 이 교대에 근무를 해야 했고요. 이십삼 절을 보면 느헤미야를 포함하여 모두가 옷을 벗지 않고 물을 마시러 갈 때조차 무기에서 손을 떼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혹시 모를 나팔 소리에 귀도 쫑긋하고 있지요. 요즘 말로 하루하루 자신을 걸어놓, 갈아넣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불과 어제 본문까지만 해도 더 이상 나는 성을 지을 수 없겠구나라며 좌절에 빠져 있던 사람들이 놀랍게도 불평 한마디가 없습니다. 광야길을 걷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편, 불평했었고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괴로움을 하나님께 높였는데 어떻게 보면 노동 강도만 봐도 보면 많이 힘들었을 오늘 본문의 사람들도 더 이상 못 지을 것 같다는 좌절 섞인 말도 너무하네 라는 불평도 하지 않고 그저 묵묵히 성, 성을 지으며 무기를 손에서 놓지 않으며 귀를 나팔 소리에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이렇게 담백하게 이야기가 끝납니다. 자, 오늘 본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어나는 과업들 속에서도 꿋꿋하게 성을 지어갔습니다. 이들에게는 성을 짓는 것만큼이나 무기를 들고 방해꾼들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자신들의 가족과 민족을 지켜야 했으니까요. 우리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역할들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가정 내에서의 역할, 직장이나 사업터에서의 역할들이 충돌할 때가 있고요. 때로는 성도로서의 역할까지 같이 겹치게 되면 이것들이 부딪혀서 선택을 해야 하나라는 고민을 하고 열심히 다, 열심히 다 해내야만 할 것만 같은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노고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킬 성을 만들게 하였고 그들의 풀어지지 않은, 느슨해지지 않은 경계심은 방해꾼들의 위협에서로부터 그들이 방해받지 않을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인가 해야 할 일들이 몰릴 때가 있죠. 그때 많은 일들을 보고 우선순위 선정부터 나의 능력의 한계를 체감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신앙생활, 기도의 시간, 말씀 앞에 나가는 시간조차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하나 해나가는 게 좋죠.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것이 두 가지 이상일 때는 같이 해나가는 것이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삶을 힘들게 살자고 저는 지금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려움을 극복해야 할 시기가 있다는 거죠. 특별히 바쁘다고 시간이 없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감당치 못할 시험은 주지 않으시며 우리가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바쁜 오늘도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책임들을 지며 살아가실 성도님들의 하루에 힘을 더해주실 하나님을 바라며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을 짓던 중에 무기도 들어야 했습니다. 나팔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했습니다. 그들은 옷을 벗을 수도 없고 물을 기르러 갈 때조차 무기를 손에서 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꿋꿋하게 해내어 갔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중요한 것들을 놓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지혜를 구합니다. 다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걸러낼 수 있는 지혜를 먼저 주시고 중요한 것들을 해나갈 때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가정에서의 역할, 사회에서의 역할이 있겠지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로서의 역할 또한 놓지 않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